안녕하세요, 위드그린입니다. 오늘은 구독자님께서 요청하신 영상인데요. 이 식물들 중에 최근 근황이 궁금하다고 하신 식물이 있어서 오늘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먼저 저희 집에 있는 이 행잉식물 몇 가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아이는 여러분들도 좋아하시는 마삭인데요. 저도 이 마삭을 참 좋아합니다. 마삭을 좋아해서 키우다가 또 물 주는 시기를 놓쳐서 죽이기도 했는데 다시 또 이렇게 사서 키웠습니다. 그래서 작년에는 이렇게 잘 이렇게 컸습니다. 작년에는 제가 실외에서 키웠는데 실외에서 키우니까 물도 예쁘게 들고 또 벽을 이렇게 타고 올라가더라고요. 그런데 추워지면 잎이 이렇게 다 또 떨어지니까 제가 벽 타고 올라가는 요 아이를 여기 보시면은 가는 여기 뿌리 같은 거 보이시죠? 이 뿌리가 벽에 꽉 박혀가지고 잘 안 떨어졌는데 제가 그냥 뜯어냈습니다. 그래서 분갈이도 다시 해주고 실내로 이렇게 들여와서 키웠더니 잎도 떨어지지 않고 또 겨울인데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요 아이는 옥시카르디움 그린과 라임을 합식해서 키우고 있는데 요즘 한겨울인데도 저희 집에서 가장 폭풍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비닐하우스를 샀다고 했는데 거기에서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. 습도도 많고 따뜻하니까 얘가 겨울인지 모르고 잘 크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매일 한 번씩은 잎에 분무를 해주고 있어요. 그리고 여기 마디에 보면은 공중 뿌리가 있는데 그 뿌리에 이렇게 분무를 해주니까 뿌리가 촉촉하니 더 잘 크는 것 같더라고요. 여기 라임 새로운 잎이 너무 싱그럽고 너무 예쁩니다. 그래서 요즘 제가 가장 지금 좋아하는 옥시카르디움 그린과 라임이고요. 또 같은 종류로 얘는 옥시카르디움 브라질인데요. 얘도 비닐하우스 안에서 식물 등 아래에서 키우니까 색이 이렇게 정말 선명해졌어요. 그리고 잎이 반질반질 이렇게 윤기가 납니다. 수돗물 받아서 그냥 분무를 해줄 때도 있고요. 또 영양제를 타서 분무를 해주었더니 잎이 더 이렇게 반질반질해지는 것 같더라고요. 그 영양제는 나중에 제가 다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아이는 오레우스 스킨인데요. 이 오레우스 스킨은 무늬종이어서 그런지 자라는 속도가 참 느린 것 같더라고요. 잎은 참 풍성해졌는데 잎이 이렇게 새 잎이 나오는 속도가 되게 느려요.
그래서 이 아이는 인내심을 가지고 좀 꾸준히 키워야 될 것 같고요. 요 오레우스 스킨도 제가 잎에 분무를 자주 해주었더니 잎이 이렇게 반질반질하니 윤기가 그냥 자르르 이렇게 흐릅니다. 요 오레우스 스킨도 제가 가끔 영양제를 타서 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 아이는 핑크레이디 달개비인데요. 이름이 무색할 정도로 초록색으로 이렇게 변해버렸습니다. 작년 여름에 빛이 작아서인지 이 핑크색이 이렇게 초록색으로 바뀌더니 이제 회복이 안 되더라고요. 아무리 식물 등을 이렇게 가까이에서 비춰줘도 핑크색으로 절대 안 돌아오더라고요. 원래 이 핑크레이디 달개비가 한번 초록색이 되면 핑크색이 안 된다고 하더니 정말 그렇더라고요. 이 아이는 큐피티 페페입니다. 당근에서 한 줄기를 사서 마디를 잘라서 번식을 시켜서 다시 합식을 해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. 저희 구독자님께서 요청하신 식물이 바로 이 자주 달개비입니다. 작년에 이 자주 달개비를 이렇게 마디를 잘라서 물꽂이를 했는데 물에서 키우는 것보다 아무래도 흙에서 키우면 더 크게 많이 자라니까 제가 화분에 이렇게 심어 주었는데 작년 여름에 이렇게나 많이 자랐어요. 좀 지저분하게 좀 많이 자랐는데 이 아이를 다시 마디를 잘라서 번식을 할까 아니면 그냥 천장에서 바닥까지 이렇게 한번 길게 한번 키워볼까 요즘 고민입니다. 이 자주 달개비가 다 좋은데 한 가지 단점이 있어요. 그게 뭐냐면 바로 잎 끝이 이렇게 마르는 증상이 나타나는 거예요. 작년 여름에 좀 건조했는지 잎 끝이 이렇게 다 탔더라고요. 지금 새로 나온 잎은 이렇게 멀쩡한데 또 얘도 언제 이렇게 잎끝이 탈지는 모르겠지만 잎끝이 이렇게 거의 지금 탔어요. 잎끝만 안 타면 정말 더 예쁠 텐데 이게 잎끝이 타서 좀 안타까운데 그래서 지금 수시로 잎에 분무를 해주면서 실내에서 키우고 있습니다. 이 자주 달개비가 작년 여름에 창가에서 걸어놓고 키웠는데 한 화분이어도 해를 잘 받는 쪽은 줄기가 이렇게 더 굵게 이렇게 자랐고요. 또 반대편은 해가 또 적게 받아서 같은 화분이어도 줄기가 더 가늘게 이렇게 됐더라고요. 그래서 이 자주 달개비는 해가 잘 들어오는 창가에서 키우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잎끝이 이렇게 안 타게 하려면 수시로 분무를 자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너무 지저분하면 나중에 다시 싹둑 그냥 잘라서 번식을 다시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좋은 영양제로 이 피터스 제품이 좋다고 해서 저도 두 개를 구입을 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초기 생장용과 결실기용을 저는 구입을 했는데 무늬종에는 꼭 결실용을 이렇게 주라고 하더라고요. 왜냐하면 질소 성분이 많으면 무늬가 없어질 수가 있어서 꼭 무늬종에는 결실기용이 좋고요. 저는 초록색 식물에는 초기 생장용 이 제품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물 2리터에 티스푼으로 반 스푼만 넣어서 이렇게 섞어서 분무기에 넣어서 뿌려주고 있고요. 또 물 줄 때는 그 물을 또 2주에 한 번씩 이렇게 주고 있는데 확실히 이렇게 영양제를 주니까 잎이 정말 반질반질하니 윤기가 자르르 흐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효과가 좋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한번 사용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